박지현, 연예계 큰 상 수상에 대한 열망 폭발. 마이 턴으로 정면 돌파. 트로트계의 라이징 스타 박지현이 최근 연예계에서 큰 상을 향한 강한 열망을 드러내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그는 신곡 My Turn을 통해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스스로의 무대를 주도하고 인생 최고의 전환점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무대 밖에서의 진솔한 인터뷰는 그의 진심을 대중에게 고스란히 전달하고 있다. 이제는 내 차례. 박지현은 그동안 크고 작은 무대에서 꾸준히 실력을 다져왔다. 대형 경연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낸 이후 그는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넓혀가며 팬층을 견고하게 쌓았다. 하지만 이번 신곡 발표를 계기로 그는 지금이 바로 내 차례라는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다. My Turn은 제목 그대로 자신의 무대, 자신의 시간을 선언하는 곡이다. 힘있는 멜로디와 직설적인 가사가 인상적인 이 곡은 박지현이 앞으로 펼칠 활동의 방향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그동안 준비해온 모든 것을 쏟아내겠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앨범 홍보가 아닌 깊은 각오로 느껴진다. 상에 대한 열망 숨기지 않았다. 최근 방송에서 박지현은 솔직하게 연예계에서 큰 상을 꼭 한번 받아보고 싶다고 밝혔다. 이 발언은 그의 팬들뿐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의 관심도 끌었다. 보통 수상에 대한 언급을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 속에서 박지현은 숨김없이 자신의 목표를 선언했다. 그는 상은 단순한 트로피가 아니라 지금까지 함께해준 팬들과 나 자신에게 주는 보상 같은 것이라며 그 상을 받기 위해서라면 더 많은 노력과 변화를 주저하지 않겠다고 말했다. 이런 진심 어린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청춘의 이미지로 각인됐다. 음악과 무대에서 보여줄 변화. 박지현은 My Turn을 기점으로 무대 연출과 스타일링에서도 변화를 예고했다. 이전까지는 정통 트로트의 색채를 강조했다면 이번에는 현대적인 편곡과 퍼포먼스를 결합해 새로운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다. 특히 그는 보컬뿐 아니라 무대 안무에도 적극 참여하며 디테일을 직접 조율하고 있다. 가수는 노래만 잘하면 된다는 틀을 깨고 무대 전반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역할까지 해냈다는 의지가 엿보인다. 이는 단순히 노래 한 곡을 발표하는 것을 넘어 공연 전체를 예술 작품처럼 만들어가는 방향성이다. 예능과 방송 활동의 시너지. 박지현의 또 다른 강점은 예능에서 발휘되는 친근하고 유쾌한 매력이다. 그는 다양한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무대 위의 카리스마와는 다른 사람 냄새 나는 모습을 보여줬다. 최근 한 예능에서는 큰 상을 받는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뛴다며 상을 받으면 팬들과 함께 감사 무대를 열겠다는 공약을 내걸어 화제를 모았다.
이런 예능 속 발언과 무대에서의 진중함이 자연스럽게 결합되며 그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당찬 가수라는 입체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예능과 음악 활동이 서로 시너지를 내며 박지현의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다고 분석한다. 팬덤의 강력한 지지. 박지현의 열망과 도전은 팬덤의 단단한 지지를 기반으로 한다. 공식 팬카페와 SNS에선 My Turn 스트리밍 이벤트, 뮤직비디오 조회수 올리기 캠페인 등 자발적인 응원 활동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이번이 정말 지현 씨의 차례라며 적극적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다. 실제로 My Turn 공개 직후 온라인 음원 차트와 유튜브 조회수는 빠르게 상승했다. 이는 단순한 홍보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팬들이 그의 꿈과 목표를 함께 나누며 그 여정에 직접 참여하고 있다는 증거다. 업계의 평가와 전망. 음악 평론가들은 My Turn을 두고 박지현이 가진 잠재력과 현재의 자신감을 동시에 담아낸 곡이라 평가한다. 또한 곡의 완성도와 무대 연출이 안정적이고 세련돼 트로트 팬층을 넘어 대중음악 팬들에게도 어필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방송 관계자들도 큰 상을 향한 열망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가수는 흔치 않다. 그만큼 자신감과 준비가 돼 있다는 뜻이라며 그의 이번 활동이 연말 시상식에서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주목된다고 전망했다. My Turn 이후의 계획. 박지현은 이번 활동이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고 강조한다. 그는 My Turn을 시작으로 연속적인 프로젝트를 구상 중이며 콘서트 투어와 추가 음원 발표를 계획하고 있다. 또한 해외 무대 진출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그는 큰 상을 받는 순간이 오면 좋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팬들과 함께 그 과정을 즐기는 것이라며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말했다. 도전하는 아티스트의 상징 박지현의 행보는 단순히 음악이나 방송 활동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스스로를 도전하는 아티스트로 규정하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My Turn은 그런 그의 성향이 가장 잘 드러나는 작품이자 앞으로 펼칠 여정의 출발점이다. 트로트 무대의 정통성과 현대적인 감각, 그리고 대중과의 솔직한 소통을 모두 갖춘 박지현. 그는 이제 자신만의 무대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 끝에 그토록 염원하는 큰 상이 기다리고 있을지 많은 이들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원하시면 제가 이 기사에 My Turn의 구체적인 가사 내용과 무대 퍼포먼스 콘셉트를 추가해 더 현장감 있게 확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